청년들과 좌담회에서 민주당 김은경 혁신위원장은 중학생 아들과의 대화를 회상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.
왜 나이 드신 분들이 우리 미래를 막 결정해? 그러는 거예요. 여명까지로 해서 비례적으로 투표를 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.
합리적이고 참 맞는 말이라고도 했습니다.
우리들의 미래가 훨씬 더 긴데 왜 미래가 짧은 분들이 똑같이 일 대일 표결을 하냐는 거죠. 투표권을.
다만 민주주의 국가에는 일 인 일 표 원칙이 있는 만큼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덧붙였습니다. 국민의힘은 이틀째 미래가 짧은 분이란 표현을 문제 삼아 어르신 폄하, 현대판 고려장이라고 비판했습니다.
입에 담을 수도 없는 노인 폄하 발언의 긴 역사를 가지고 있는 정당입니다. 혁신해야 할 것은 표 계산을 앞세워 극단적 국민 분할 지배 전략으로 선거에 접근하는 민주당의 구태입니다.
민주당 혁신위는 청년의 정치 참여를 고민한 사안이었다며 사과할 일이 아니라고 맞받았습니다.
청년 세대의 정치 참여를 촉구하는 발언이었고 국민의힘에게 세대 간 갈라치기를 하지 말 것을 촉구합니다.
그러나 민주당 안에서도 우려가 이어졌습니다. 말의 사용에 각별히 진중해야 한다. 우리 당을 도와주러 온 게 맞느냐는 지적이 나왔습니다. 한편 김 위원장을 두둔하는 과정에서 지금 투표하는 많은 이들은 미래에 살아있지도 않을 사람들이라고 밝힌 민주당 양이원영 의원 발언에 또 다른 논란이 불거지기도 했습니다.